자, 오늘 볼 브바일은 바로 Who is Zombie라는 겁니다. 인간들, 닌겐들이 살고 있는 곳에 좀비들이 변장을 하고 들어오는데 그곳을 컷! 입구 컷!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 좀비가 들어오면 나머지 닌겐들도 좀비화 되기 때문에 일단 바로 가보겠습니다. 히피! 하! 자, 봅시다. 이거 잘 읽어야 돼요. 아, 일단 녹색 피부 있는 사람 아웃, 다친 흔적 있는 사람 아웃. 물렸거든. 목에 붉은 띠? 붉은 띠가 있으면 이거 위험 종자야. 사진하고 다를 경우에 아웃이래. 일단 뭐 요 정도 알고 있자고. 자, 첫 번째. 이 친구는 딱 봐도 때깔 좋은데? 마크 워커 11살이고요. 남. 똑같은데요? 이거 그냥 들여보내면 되지. 넌 사람인 것 같아, 딱 봐도. 오케이, 생존자수. 자, 이게 다 떨어지면 끝인가봐. 전력량이 떨어지고 있거든. 아만다 클라크, 이것도 거의 비슷한데 피부가 녹색이네. 오다 물렸다. 빠이짜이짠 빠부. 오케이, 완벽하다. 아직까지는 완벽해. 스티븐 파커고요. 근데 얼굴이 녹색이잖아. 이렇게 되면 좀비지. 보내. 너무 쉬운데요? 이분은 지금 똑같은데 외상 흔적 있나 보자. 똑같아, 똑같아. 질문할 필요도 없어. 들여보내. 오케이, 나이스. 이분은 코피 터졌네. 좀비 코피. <laughs> 자, 보내. 오케이, 꽤 하는 거 그거 할머니 다친 흔적 없어? 보내. 나이스. 자, 목표치 이미 넘었죠? 벌써 끝인 게 앞으로 20명 같은데 말이지. 자, 이런 식으로 판별해가지고 들여보내면 되는 겁니다. 쉽죠? 자, 바로 둘째 날로 가보겠습니다. 뭐야, 뉴스 떴는데? 정부의 연구시설에서 좀비들에 관한 연구를 진행할 것이란 계획 발표. 최상류부터 흐르는 앤더스강에 누군가 대량의 좀비 사체를 흘려. 아니, 꼭 이런 짓을 하는 애들이 있어. 자, 보자. 잘 보자. 이번에 조건이 더 늘었다. 강을 맨몸으로 건넌 시민사진. 아, 그러니까 수영한 사람들 안 돼. 지금 강에 좀비 바이러스 퍼졌대. 사진하고 안 맞는 사람 보내고. 오케이, 간다. 오신 방법 어떻게 왔냐 너? 강을 건널까 했지만 수영을 못해서요. 오케이, 넌 통과다. 완벽했어. 넌 어떻게 왔냐? 온 방법? 밤을 헤엄쳐 왔다고. 그럼 좀비 바이러스 걸렸죠. 아웃. 와, 이런 식으로 조건이 계속 바뀌네요. 얘는 딱 봐도 아웃. <laughs> 이 양반은 멀쩡한 것 같은데 어느 지역에서 왔냐 물어보고. 아름다운 로아스트 걸어서 왔냐요? 수영선수였지. 아웃이죠. 와, 이런 거 질문 잘 해야 되겠다. 잘못하면 까딱하면 좀비야 이거. 얘는 누가 봐도 좀비인데? <laughs> 이건 너무 너무한 거 아니잖아. 자, 바로 세 번째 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종. 변종이 있네. 연보라색으로 변색된 경우 패스? 패스가 뭔 뜻이야? 보내란 말이야. 들여보내란. <laughs> 패스 뭐? 일단 가볼게. 이 할아버지 어떻게 왔나? 사진과 모습은 똑같고 오신 방법. 차를 타고 왔고 통과. 오케이. 야, 보라색인데 어디서 살다 왔어요? 오스카. 어떻게 왔죠? 걸어오지 날아서 오겠어요? 통과인가? 패스가 뭐지? 들여보내란 말인가? 변종인데? 변종이면 보내야지. 아, 안전한 감염자. 아, 패스가 들여보내라는 뜻이었구나. 이분은 멀쩡한데 어떻게 왔죠? 마라톤 선수 달려왔다고 통과. 오케이, 목표치 넘었어. 걸어서 왔나요? 헤엄쳐 왔어? 아웃. 이지 하구만. 산타마리아하고 관련 있는, 아, 산타마리아 쪽에서 뭐가 있었나봐. 그리고 강 건너면 안 되고 패스 아웃을 반대로 누르라고? 변종이 뜨면 반대로 누르래. 갑시다. 뭔가 좀 헷갈릴 것 같긴 한데 너는 아웃이다. 넌 딱 봐도 좀비다. 이 사람 멀쩡한데 걸어서 왔나요? 차 얻어 탔죠? 통과.
어? 뭐야? 산타마리아. 아, 산타마리아 안 물어봤어. 아, 이 사람 무조건 좀비고. 아, 산타마리아 출신 아웃이지. 자, 이 사람 멀쩡한 것 같은. 아니야, 사진하고 완전 달라. 아웃이야. 남자가 여자로 변했어. <laughs> 얘는 멀쩡한데 어떻게 왔어? 차를 타고 왔다는 건 똑같고, 사시던 곳이 베로니아. 넌 통과다. 오케이, 시민이었고요. 이 사람 멀쩡한데 어느 지역에 있었죠? 오스카 통과인데 걸어서 왔나요? 마라톤 선수 쉬지 않고 달려왔고 통과. 사람이야. 오케이, 나이스. 얘는 팔이 잘렸네? 넌 좀비한테 물렸구나. 오케이. 얘 마지막인데 변종인가? 얘는 무조건 패스인가? 아, 못 눌렀네요. 예, 이지하다. 어쨌든 간에 살렸다. 완벽. 자, 5일차입니다. 이틀만 더 버티자. 아, 근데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누구지? 똑똑? 뭐죠? 누구세요? 심사받고 들어온 사람. 아, 여기 대피소 오신 분이네. 네, 정말 감사해요. 근데 부탁이 있대요. 어? 딸인가? 제 딸 로라라고 해요. 아이가 이곳에 온다면, 아, 아이가 여기 오면은 알려줄 수 있네. 아, 알겠습니다. 아, 또 가슴 아프지. 제가 또 겜브링 주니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모의 마음 알고 있습니다. 자, 벤프로드에서 온 사람 아웃이다. 산타마리아랑 벤프로브 기억하자. 자, 할머니 정상인 것 같은데 걸어서 왔나요? 강을 따라 보트 타고 왔다고? 사시던 곳이 오스카. 보트 타고 왔으면 통과야. 오케이. 이 아저씨는 색깔이 이상한데 반대로 누르라 그랬잖아. 어, 뭐야? 아, 맞아. 붉은 뛰면 탈출한 사람이. 아, 나 멍청했어 방금. 진짜 멍청했어. 자, 일주일 버텨야 돼. 어느 지역에서 왔죠? 로스. 통과인데 걸어서 왔나요? 오케이, 통과야. 아까 무슨 변종은 반대로 누르라 그랬는데? 얘는 딱 봐도 통과. 변종이었죠. 이 아저씨는 완전 다른데 아웃이야. 뭐야 이씨. <laughs> 이 사람 걸어서 왔나요? 차로 데려다 줬고. 아, 이거 뭐야. 어쨌든 오늘 목표치 겨우 채웠다. 와, 이거 갈수록 어렵네. 헷갈리네. 자, 이번에는 무기를 소지한 사람 아웃이고요. 도구, 아, 일단 폭동 일으킬 수 있으니까 뭐 위험한 물건 든 사람 다 아웃이다. 오케이, 알았어. 자, 멀쩡하게 생겼는데 날씨 좋죠? 걸어서 왔나요? 데려다 줬대. 어느 지역에서 왔냐? 산타마리아. 이거 걸러. 걸러. 산타마리아 걸러. 오케이, 산타마리아 위험합니다. 얘는 딱 봐도 좀비. 이 친구는 멀쩡하긴 한데 사시던 곳이 오스카 안전하고요. 오신 방법, 강을 건널까 했지만 수영을 못해서요. 그럼 통과지. 오케이, 통과. 자, 이 친구는 딱 봐도 좀비. 그냥 좀비.
네.
뭐야, 들어왔다. 아, 이걸 반대로 누르란 거야? 아니, 그걸 내가 어떻게. 변종은 반대로 누르란 게 그거였구만. 얘는 좀비, 딱 봐도 좀비. 이 아저씨는 무기 아웃. 오케이, 목표 채웠다. 다 겨우 채웠다. 요번에 아웃. 얘는 반대로. 야, 반대로 누르라며. 얘 아니야? 아, 얘 반대. 눈이 오케이. 아, 눈이 이렇게 된 사람 반대로구나. 아니, 나는 왜 게임을 이해를 이렇게 못하냐. <laughs> 눈이 이렇게 딱 된 사람만 초변종이에요. 아, 자, 어쨌든 간에 그래도 이제 일주일 버티려면 마지막 날입니다. 하루만 버티면 됩니다. 그 친구인데? 저기, 응? 꼬마야, 심사를 받으려면 오픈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게 아니고 여기 우리 엄마가 있다는 말을 들었다. 아까 그 애 맞네? 엄마 본 적 있나요? 저를 애타게 찾을 거래. 로라 왓슨.
뱀프로드? 야, 뱀프로드 여기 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아하, 안타깝다. 아, 감염자 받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진짜 가슴 아프다. 엄마가 얘를 얼마나 보고 싶어 할까. 얘도 그렇고. 하지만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얘가 들어가면 대피소 쑥대밭 됩니다. 안 돼. 아, 갑자기 이게 슬픈 게임 되는데요. 자, 산타마리아 오염지역 해제됐어. 이제 산타마리아에서 온 사람들 받아들여도 되는 거야. 오스카 쪽에 이제 못 받아들이네. 오케이, 알았어. 이 사람 멀쩡한 것 같은데 사시던 곳이 아벤튼 통과고. 걸어서 왔나요? 오케이, 통과. 아, 마음이 착잡해. 이 사람 붉은 띠 있죠? 아웃. 이 사람은 이게 통과야. 완전 변종이야. 일단 무기 들었어. 아웃이야. 이 친구 멀쩡한 것 같은데 하실 말씀이라도. 강아지 봤다고? 어떻게 왔어? 걸어왔고. 최근에 어느 지역에서 왔냐? 산타마리아. 통과야. 여기 해제됐어. 오케이. 이 사람은 <laughs> 좀비 아웃. 아, 나 대놓고 좀비 너무 웃긴다. 자, 어쨌든 그래도 일주일 버텼습니다. 아, 이게 좀 더 진행이 되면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 그쯤 되면 솔직히 말해서 저는 자신이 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한 요 정도는 더 할 의향이 있어요. 예.